안녕하세요, 코인스코어입니다. 현재 시각 일월 십삼일 오후 한 시 오십사 분 정도가 넘은 상황이고요. 자, 오랜만에 이더리움 코인에 대해서 업비트 차트 분석하겠습니다. 자, 지난 한 달 전, 한 달 가까이, 한 달 넘었던 것 같아요. 그죠? 십이월 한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, 자, 여기 오면은 대놓고 매도 포지션으로 단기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, 지금 어떻게 됐죠? 기가 막히게 고점 영역에서 맞고 밀리고 있습니다. 여기서 분할로 매도 포지션을 취해라 라고 말씀드렸고요. 숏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렇게 떨어졌고 지금 반등 파동이 나오고 있는데, 어, 지금 요 라인이죠. 요 라인이 사실 굉장히 큰 이더리움의 변곡 라인이라는 점 참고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변곡점에 와 있습니다. 터닝 포인트 자리에 왔는데요. 여기서 이제 무조건적으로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와줘야지만 다시 한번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나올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은데, 중요한 건 뭐냐면 만약 여기가 무너지게 되면요, 정말 어우 상상도 못할 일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최소한 못해도 이런 식으로 하락 파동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아서 사백만 원까지도 깨질 수 있다는 점, 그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따라서 일단 이 자리를 살리느냐 못 살리느냐에 따라서 이 이더리움의 단기 시세가 어느 정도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결정이 될 수 있다는 점, 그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코인스코어 너라면 어떻게 할 건데? 저라면요, 이 자리에서 일단 매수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매수하지 않고요. 다시 만약에 매수하는 관점이면요, 요 자리에서요 오백사십만 원, 여기 일 차 라인이죠. 여기를 또 강력하게 돌파가 나왔을 때 여기서 만약에 이제 추세가 살리는 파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수할 수 있는 거지, 여기 근처에서 제대로 된 거래량이 동반되는 장대 양봉이 나와야지만 매수할 수 있지만, 여기서 글쎄요, 여기서 갑작스럽게 쭉 하락 파동이 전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요. 최소한 이더리움을 다시 어, 뭔가 신규 매수하는 관점은요, 최소한 못해도 사백만 원에서 삼백팔십만 원 사이가 우리가 일 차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포지션이 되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요. 자, 떨어지면 여기서 매수고요. 만약에 올라가서 오백사십만 원대를 회복을 해준 모습이 나오면, 아, 상승 추세로 전개되는구나 싶어서 여기서는 추격 매수해도 되는 자리다. 어쨌든 그런 부분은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, 중요한 건 뭐냐면 롱도 그렇고요, 숏도 그렇고 둘 다 잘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제가 한 달 전에 매도 숏 포지션을 여러분한테 권유를 해드렸고요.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 숏 포지션을 레버리지를 좀 일으켜서 하신 분들은요, 짭짤한 수익이 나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고점을 잡은 사람이 저점도 잡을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코인스코어였고요. 말씀드린 이더리움 코인 외에도 다른 코인에 대해서 또 물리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여러가지 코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, 해당 영상 댓글 아래에 무료 커뮤니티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요. 무료니까요. 입장하셔서 질문과 소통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내일 모레 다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박나세요.